알아두면 돈 되는 지식산업센터 이야기, 지식산업센터 연구소 세움의 공장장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별똥별이 떨어질 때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 아, 오래전 자료긴 하지만 음, 별똥별이 떨어질 때 사람들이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조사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삼 위는 우리 가족 행복하게 지내게 건강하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게 해주세요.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운을 빈 소원이 삼 위. 이 위는 음, 부자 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라는 소원이 이 위였다고 합니다. 대망의 일 위는 거의 뭐 한 삼분의 이가 넘는 사람들이 말씀한, 말씀, 소원을, 이런 소원을 빌었다고 합니다. 어? 아, 별똥별 이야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어, 저는 이제 부동산 중에 지식산업센터를 다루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동산 투자, 지산 투자와 좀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피식 웃으셨겠지만 다음 다음번 별똥별이 떨어질 때 소원을 미리 준비를 하실 겁니다. 부자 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못 들으신 분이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또 별똥별이 떨어질 때 어? 하고 소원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하늘에서 떨어지는 불빛이 별똥별인지 그냥 지나가는 똥별인지 아니면 새나 비행기인지 경험이 없거나 누군가의 조언을 듣지 못하면 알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어, 지산 투자와 왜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제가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어, 손님들과 약속 때문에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른 건 아니고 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상대원에 있는 잔여 물량 때문에 나와 있는 거고, 어, 지지난주에 지상층을 잡으신 계약을 하신 분들이 저희 회원분들이 계십니다. 어, 거의 대부분은 경험이 전에 있으신 분들이나 경험을 알고 있으니까 제가 굳이 많이 설명을 안 드려도 그분들은 그 물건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계약을 하셨고, 경험이 있으신 분의 조언을 들은 지산을 처음 하신 분도 계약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지금 음 제가 말씀드린 그 뭐 현장의 이 층부터 지상층, 그리고 어 분양 중인 상대원 공단의 다른 현장에 어 지산 호실을 여러분들이 매입을 하시려고 하시면은 정말 운이 좋으면 프리미엄 없이 매입을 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약간의 프리미엄을 주고 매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이 어, 지산을 미리 알아놓고 계신 분, 특히 경험을 하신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오늘 이제 그 현장에 대해서 남은 이제 남은 물량이 차를 바로 댈 수 있는 층고 오 점 사 미터의 드라이브인 방식, 물류나 제조에 적합한 그런 호실들이 몇 개 남아서 그거를 이따 오실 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도 기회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제 그제 요번 주 성남에, 그 성남이란다, 서울에 붙어있는 그 현장들, 다른 현장 분양 현장들의 아, 드라이브인 방식 지산 분양 가격표를 받아봤습니다. 그 구리 갈매지구가 어, 차가 바로 댈 수 있는 드라이브인 방식은 구백만 원 선, 그리고 요즘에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 어, 고양이죠. 향동에 있는 지산은 완판이 되었다고 이야기가 들려오는데 거기도 역시 팔백에서 구백만 원 선. 오늘 제가 아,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물량, 음, 다 뭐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분양 가격이 삼백, 아니 삼백이란다. 삼백 아닙니다. 오백삼십에서 오백육십. 뭐 주차장에 바로 있는 건 육백만 원 선인데 뭐 물건이 없으니까 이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한마디로 미쳐있는 지산 가격에서 누군가는 넋을 놓고 있고 어, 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누군가는 발빠르게 발빠르게 나에게 도움이 되는, 나한테 유리한 지산을 찾아 매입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뚱맞게 별똥별 이야기를 들려드린 게 아니고 그만큼 경험과 아, 지산에 대한 내공이 그만큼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영상이나 카페에 올리기 전에 아, 아름아름 음, 다른 층 잡아두셨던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건 이 호실들이 정리가 되면 다음번에, 다음 달에 성남에 분양 물건을 알아보시려는 분들은 반드시 프리미엄을 주고 매입을 하셔야 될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 급하게 영상을 만든 이유는 지금 남아있는 물량이 제조 물류에 적합한 어, 호실이다 보니까 도면상으로 느껴지는 것보다 제가 그 센터엠 현장과 비슷한 비슷한 지금 센터엠은 이제 그 펜스로 둘러쳐져 있어 가지고 안에를 보기 힘든 구조, 도면을 봐야 되는 구조고, 그와 비슷하게 설계된 현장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어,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도면보다는 눈으로 움직이는 걸 보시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아서 영상을 보시고 제가 왜 아, 이 호실들을, 남아있는 호실들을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지 여러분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본인이 아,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는 조금 신속하게 서둘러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다소 제가 걷다 보니 영상에 거친 숨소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무시하시고 제 외절에 그러지 마시고, 경사지를 올라가다 보니 힘들어서 헉헉거리는 거니까 너무 놀리지 마시고 영상을 보시고 음, 자료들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세한 내용은 카페에 더 자세하게 올려놨습니다. 어, 보시고 투자 결정하실 분들은, 아니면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